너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찬스, 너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찬스, 그런 기회를 만든다는 그 기회비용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판단이었다고 생각을 해. 어쩔 수 없는 거다. 내가 꼬시고 싶은 거니까. 근데 그 이후에 쇼부타임.
형 소개를 받아서 만나고 있는 상대가 있어. 서로 다 좋은데 문제가 서로 사는 곳이 좀 멀어. 나는 지방이고 상대방은 서울이야. 그런데 내가 초반에 내가 좋다고 왕복 2시간 거리를 계속 갔었거든. 문제는 상대방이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 나는 이 거리에 부담이 쌓이고 첫 단추를 잘못 끼운 느낌이야. 내가 절반에서 만나자 하면 안 만나줄 것 같고 이미 찐따 된 거 맞지?
찐따가 된 거라기보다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본인이 원하면 해야 돼요. 애초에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게 또 선택의 문제기도 하거든. 만약에 내가 이 거리가 있는데 그 거리를 좀 땡기려고 머리로 한 거지 마음으로 한 게 아니라, 마음은 이제 끌려가가지고 해버린 거잖아, 마음으로. 근데 이걸 처음부터 대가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버렸다? 그러면 나는 어쩌면 거기서 끝났을 수도 있어. 근데 그런 판단이 너도 생겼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이제 사랑은 가슴이 시켜서 이렇게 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거야. 너무 내 일에 지장도 많이 가고 너무 멀어. 그럼 이제 여기가 쇼부 천 거지. 잘 생각해봐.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요구를 했어. 아, 요구할 수 있는 거잖아. 아, 좀 멀다. 아, 중간에서 한번 만나면 안 돼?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싫다 그러잖아. 그러면 애초에 걔는 나를 사귈 생각이 있는 걸까라는 그 부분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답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말은 하겠지만, 아, 또 그랬다가 또 안 되면 또 어떡하지라는 마음이 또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내 그 감정이 매몰됐기 때문에 참 슬프겠지만, 근데 그걸 어쩔 수가 없다라고 탁 닫을 수 있는 나는 그것도 너의 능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뭔 말인지 알겠죠? 아, 좀 중간에서 만나달라고 하면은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이런데 어쨌건 내가 너무 힘드니까 말은 했어. 괜히 말했나 싶은데, 괜히 말했나 싶은데 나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 말은 해야 돼. 네 일상생활을 지금 갉아먹는 거 아니야. 난 이건 절대 건강한 연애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 네 인생이 있고 그 안에 연애가 있는 거란 말이야. 요 안에 지금 그거를 갈아 넣는 거는 이 연애라는 거에다가 네 인생을 갈아 넣는 거야, 통째로. 이게 과연 나 물론 이제 이게 불타는 연애가 될 수도 있는데, 불타고 나서 연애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일단 안정기에 접어들 수 있을까도 의문이고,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너의 지금 상태가 너덜너덜해졌어. 그때 당시에 그 사람이 없을 때, 내가 혼자였을 때, 그때 너로 다 돌아올 수 있냐, 요거를 좀 생각을 안 하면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 만약에 상대방 입장에서도 뭔가 좀 예의가 있고 생각이 있는 약간 이런 사람이라고 하면은 자기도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상대방도 좀 그런 게 있겠지라는 이런 예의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너한테도 좀 행복이지 않을까. 여기까지 좀 생각을 해보면은 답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어쨌건 지금 목마른 놈이 우물을 파야 된다고 너가 좋기 때문에 초반에 이거 한 거는 그래도 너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찬스, 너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찬스, 그런 기회를 만든다는 그 기회비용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판단이었다고 생각을 해. 어쩔 수 없는 거다. 내가 꼬시고 싶은 거니까. 근데 그 이후에 쇼부타임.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지 얘는 이게 오케이가 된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지 얘는 나를 만날 생각이 있다. 즉 내가 지금은 뭐 하인처럼 굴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왕자님으로 등업을 신청한단 말이야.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 아, 너는 왕자님으로 등업은 안 돼. 지금 하인처럼 내 밑에서 나를 깔아주고 나 자존감을 이제 착즙할 수 있는, 너는 그 정도 인간이다. 너는 그렇게 해야지 나를 만날 수 있다 라는 답변이 돌아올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상대방을 만날 필요가 있을까? 내가 상대방을 만나야 하나라는 생각을 너가 충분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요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상대방이 좋아서 하는 거고 감정으로 하는 연애도 맞는데, 나를 생각하지 않으면, 근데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너무 자기만 생각하는 거 아니냐, 너무 내 뜻대로 하는 거 아니냐. 아니 그럼 상대방은 자기는 공주님이고 싶어하고 나는 하인으로 부려먹는데 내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거 아니야. 이걸 가지고 내 생각만 하는 거 아니냐, 상대방은 상대방 생각만 하는 거 아니냐. 뭐 근데 인간이 원래 자기 목숨이 제일 소중한 건 사실이잖아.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상대방 입장에서 너가 자기 자신을 뭐 헌신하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노력하고 이런 거 좋다 이거야. 근데 그 노력을 하면서도 자기 자신을 일절 생각하지 않아. 그런 사람이 매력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을 매력 있게 본다? 라고 생각하면 상대방의 보는 눈도 좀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여자 입장에서도 자기가 1순위여야 한다. 강력하게 갖고 있는 사람 있지. 오빠는 내가 중요해, 일이 중요해? 오빠는 게임이 중요해, 내가 중요해? 이거 나온다? 그러면 이제 결과가 이제 파국으로 가고 있다는 거를 그때서 깨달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요번 기회에 약간은 미리 좀 예견해 볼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얘기를 하는 게 본인한테도 상대방한테도 둘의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도 긍정적인 판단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예전부터 즐겨봤고 최근에도 잘 보고 있어요. 물결표 몸관리 잘하시고요. 항상 응원합니다. 물결표 찐따공인인증서 발급자 히읗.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리사욕 채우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